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군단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듣고 있다. 이 세대 놈들에게 여왕이 누구냐 알려줘야겠. 군단이 군 듣고 있다. 죽일
진화 완료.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미라.
듣고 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건 아직 일부에 불과.
탑을 파괴했습니다.
예상대로군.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명령을 내려라.
진화가
죽일 준비가 되었다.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진화 완료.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전투 중입니다. 동맹 광물이 필요합니다.
명령을 군단이 죽일 준비가 돼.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죽일 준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함대 경로 설정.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하, 매혹적이야.
진화 완료.
명령을 주 군단이 구 죽일 준비가 되었다. 군단이 굶주렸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죽일 준비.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겠네. 후회하게 해주마. 죽일 준비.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탐지기가 있지.
명령을 내려.
뭐 화끈한 거 없나요?
죽일
변형이 끝났습니다.
듣고 있다. 복수를 완수하리. 군단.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남편, 우리가 못 해낼 일은 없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진화 완료.
이 세 군단이 곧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명령을 내려라. 군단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명령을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군단이 굶주려 죽일 듣고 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군단이 죽일 준비가 되었다. 듣고 명령을 내려라.
베스핀 가스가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염체 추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 완료했습니다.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날 순 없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명령 죽일 준비가 되었다. 군단이 듣고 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세계는 명령 듣고 있다. 간다. 죽일 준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짜잔!
공격받고 있습니다.
깜짝 선물이 도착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군단의 분노는 절대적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개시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보너스 목표 완료.
명령을 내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
도에 도달했습니다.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우리 병력이 줄고 있다.
진화가 완 변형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아군 일벌레 아군이 있습니다. 동맹 만났습니다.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화가 완료됐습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이 싸움의 끝에 한 발짝 더 가까워졌다.
나의 것이다.